안녕하세요. 난 롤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까기! 오늘은 김밥 삼각형 만들 거예요. 그리고 꽃 김밥. 자, 오늘은 필요한 거는 먼저 jambon, 오이, 삼각형, 이렇게 칼, 조그만 새우, 이거는
그거는 홍다시예요.
그리고 우리 거는 이거.
그게 뭐예요?
근데 이거는 피셀로.
그거는 fromage, 치즈를 넣을 거예요. 우리 아기들은 야채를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laughs> 그럼 오이 넣을까요?
그리고 그래요.
니네가 야채를 안 먹으니까 jambon fromage밖에 못 하잖아. 자, 그 다음에
이거 sel, 조각, 밥.
이제 김밥 말아볼까요?
네, 지금 먹을래?
네. 그래, 먹어, 그럼. 이거 하나 먹어.
피셀로, 피셀로. 이거 슬라임 같아.
<laughs>
진짜로. Sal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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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 revoir, au revoir, sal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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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sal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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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au revoir, sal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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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 revoir, salut, salut, au revoir.
뭐 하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넘어져. 자, 이제 제인이는 새우, 우인이는 그거 잘 보고 있어, 지단.
Arrête, arrête, arrête.
우인이는 기다려야 돼. 응.
Stop!
왜?
Ryan, il a fait une bêtise.
뭐 어떻게 했는데, 우인이가?
Mais il est retourné que c'était toujours pas prêt.
오, 괜찮아.
미안해, 누나.
미안해, 누나. 뭐가 미안해요?
화났어.
왜 화났을까, 누나가?
나 배신했어, 여기. Alors, toi, tu l'as pas écouté.
아, 그렇지. 동생이 배티지 한다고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엄마가 안 들었지. 제인이가 속상했겠네. 그치?
하나 더 먹을래?
어?
하나 더 먹을래, 엄마.
맛있어, 오이?
많이 먹을래.
많이?
다바, 다 볶음, 다 볶음, 새우를,
응? 갈 거예요.
갈 거예요.
가세요.
어.
Déjà fini?
빨리.
Oh là là, regarde! 엄마, c'est devenu tout petit.
너무 맛있어. 먹어볼래. Petit boule.
만약에 조금 밥이 덜 넣으면은 김밥이 맛이 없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롤리 라빵 이제 만들어 볼까요?
네.
밥을 아까 전에 소금이랑 참기름으로 간을 한 거를 거기다가 네모나게 펴주세요.
Et moi qui a pris la sauce.
살살살 조그맣게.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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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제나 <laughs> 그렇게 꾹꾹 누르면 잘 안 펴져.
엄마,
살살살살 펴야 돼요.
machin.
할 수 있겠어?
Voilà.
엄마가 도와줄게.
됐어, 이렇게?
응?
이거는 이렇게?
그거는 가운데, 오이 가운데. 자, 누나 보고 해보세요.
이렇게?
그래, 잘했어요. 라빵은 이렇게 놨다?
엄마 하면 돼?
이거 마무리지 뭐. 네, 삼각김밥 만들어.
On va couper ça?
나중에.
왜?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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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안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그러면은 롤리부터. 밥을 조금만 넣고 중간에 새우를 넣고 그 다음에 또 밥을 다 덮을 거야. 알았지?
미안, 미리. 오, 이만큼 넣어?
빼봐. 됐어? 어디 한번 볼까? 중간쯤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기?
중간쯤에 넣고.
아니, 아닌데.
반이 아니야? 잘 맞춰봐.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잘했네.
푹푹푹 먹으면 되지? 안에 이렇게. 너무 맛있어? Abonnez-vous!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냠냠.